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저는 33살 여자입니다. 저는 지금 3년째 연애를 못하고 있습니다. 3년 전에 사귀고 헤어졌던 남자 때문에 웬만한 남자는 눈에 차지가 않아서 연애를 시작조차 못하고 있어요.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그렇게 연애했던 제 사연을 들어보시겠어요? 제가 29살이 되던 해 여름이었습니다. 친한 친구들이 클럽에 놀러 가자고 하도 졸라서 어쩔 수 없이 따라갔어요. 전 원래 시끄러운 곳도 안 좋아하고 술 마시는 것도 즐기지 않는 편이라 클럽이나 헌팅 술집 이런 데는 잘 안 가거든요. 아무튼 클럽은 태어나서 처음 가는 거였는데 그냥 조금만 노는 척 있다가 집에 가야겠다 생각하고 억지로 따라갔네요. 엄청 유명한 클럽이라고 해서 갔더니 5성급 호텔 지하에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클럽으로 들어가자마자 친구들은 신이 나서 지들끼리 춤을 추겠다고 무대 쪽으로 가버렸고 전 그냥 구석에서 인상을 찌푸리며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꾸 시선이 느껴지더라고요. 한 남자가 계속 저를 보고 웃고 있었어요. 술이 많이 취해서 저런가 싶어 그냥 자리를 피하려고 하는데 그 남자가 저한테 다가왔습니다. 그러고는 제게 말을 걸더라고요. 너무 시끄러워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듣지도 못하겠고 그냥 자리를 피해야겠다 싶어서 지나가려고 하니 제 팔을 확 낚아채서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때부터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는데 그 다음 행동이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제 귀에 귓속말로 너무 마음에 드니까 같이 나가서 자기 호텔방으로 같이 가자고 하는 겁니다. 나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는 남자가 호텔로 가자고 말을 하니 순간 너무 화가 나고 불쾌해서 그 남자 뺨을 한 대 쳐버렸어요. 건너편에서 춤추던 제 친구들이 놀라서 달려왔고 그 남자의 친구들로 보이는 남자친구들도 몰려오더라고요. 싸움이 날 것 같았는지 제 친구들이 저를 끌고 클럽 밖으로 나왔고 그 남자 무리도 따라서 나오더라고요. 그래, 니들이 나한테 싸움 걸면 싸우고 경찰서라도 가면 되는 게 아니겠나 하는 마음으로 친구들한테 잠깐 저를 놔보라고 말하고 그 자리에 서서 그 남자를 향해 이리 오라고 손짓을 했습니다. 그 남자는 자신의 친구 무리한테 뭐라고 말하고는 혼자 제 쪽으로 오더라고요. 그 남자는 기분 나쁘게 계속 웃고 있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냐고 다짜고짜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는 내가 처음 본 남자랑 호텔방에나 올라갈 것 같은 여자로 보이냐며 어디서 배워먹은 행동이냐고 엄청 화를 냈습니다. 그 남자는 순간 멈칫하더니 저한테 죄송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너무 불쾌하셨다면 죄송하다고 정중하게 사과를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사과를 하니 받아주는 게 맞는 것 같아 저도 오해해서 때린 건 죄송하다고 말을 하고 재밌게 노시라고 말하고 돌아서려고 하니 그 남자가 제 친구들과 저의 즐거운 시간을 뺏은 것 같아서 사과하는 의미로 술을 대접하고 싶다고 말하더라고요. 언제 가까이 왔는지 제 친구들이 끼어들면서 감사하게 합석하겠다고 하면서 저를 붙잡더라고요. 그렇게 그 남자의 친구들과 제 친구들까지 그 호텔 맨 꼭대기층에 있는 스카이 라운지에 올라가서 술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꽤 비싸 보이는 곳이었는데 그 남자는 자주 와본 듯 들어가자마자 익숙하게 주문을 하고 여러 명이 들어갈 수 있는 룸으로 저희를 데리고 갔어요. 자리를 잡고 앉으니 그쪽도 4명 저희도 4명 머릿수가 맞더라고요. 제 친구들은 클럽에서 노는 것보다 이렇게 노는 게 훨씬 좋은 것 같다고 신나서 난리가 났어요. 지들끼리 술 마시고 안주 먹고 잘 놀고 있었고 그 남자는 제 옆으로 오더니 연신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어요. 이제 정말 괜찮다고 말했더니 솔직히 제가 너무 자기 이상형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클럽이라는 특성상 다가가는 방법이 좀 경솔했던 것 같다고 사과하면서 오늘은 이렇게 놀고 나중에 따로 시간을 좀 내주시면 안 되겠냐고 했어요. 은근히 저도 그 남자에게 마음이 끌리는 것 같아서 제 번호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렇게 그날은 잘 놀고 헤어졌고 그 다음 날 바로 연락이 왔더라고요. 같이 저녁을 함께 드시는 거 괜찮겠냐고 하길래 좋다고 하고 만나기로 했습니다. 역시나 좋은 식당을 예약해 뒀더라고요. 밥을 먹으면서 천천히 대화를 해보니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이상한 사람은 아니고 오히려 엄청 엘리트한 사람이었어요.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을 나와서 이름만 들으면 아는 중소기업의 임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제 또래로 왔는데 어떻게 임원이 되었냐고 물었더니 아버지가 사장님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부자 남자는 만나본 적이 없어서 속으로 깜짝 놀랐지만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했습니다. 밥을 다 먹고 저를 집에 데려다 준 그는 저희 집 앞에서 저에 대해 조금 더 알고 싶으니 자기와 좀 만나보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보았고 저도 뭐에 홀린 듯 알았다고 대답해버렸어요. 그렇게 저는 그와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그와의 연애는 매일매일이 공주놀이 같았어요. TV에서나 보던 명품 브랜드 선물을 몇 개씩 해주기도 했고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음식을 먹고 가보지 못했던 곳들을 가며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렇게 100일이 되는 날 그는 저를 처음 만났던 그 클럽에 데리고 갔어요.
처음 왔을 때와는 다르게 저도 리듬에 몸을 맡겨 춤을 추기도 하고 그와 웃고 떠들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그가 제 귀에 갑자기 속삭였어요. 제가 너무 마음에 든다며 같이 위에 잡아둔 호텔로 가자고 했습니다. 순간 그때가 떠오르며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이번에는 뺨을 때리는 대신 뺨에 입맞춤을 하며 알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렇게 그와 함께 호텔로 올라갔어요. 그가 예약해둔 객실로 들어갔더니 입구부터 장미꽃이 뿌려져 있었습니다. 그 장미꽃은 침대까지 쭉 이어져 있었어요. 너무 황홀하고 행복했습니다. 저는 기뻐서 그의 입술에 제 입을 맞췄습니다. 그는 제 몸과 마음에 불을 질렀고 그렇게 저는 그 남자랑 사랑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껏 느껴보지 못했던 환희를 몇 번이나 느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밖을 보니 해가 뜨고 있었어요. 일어나 보니 그가 저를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의 입술은 다시 제 입술을 찾아 입을 맞췄고 저희는 또다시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그와의 로맨틱한 데이트는 계속되었어요. 그렇게 6개월 정도 사귀었을 때 어느 날 그가 제게 할 말이 있다고 했어요. 속으로 내심 프로포즈를 받는 건 아닐까 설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말에 저는 무너지고 말았어요. 그는 내년에 결혼을 해야 할 것 같다고 했어요. 선자리가 들어왔는데 실제로 보지는 않았지만 서로의 조건도 맞고 회사에 도움이 되는 여자라 결혼을 안 할 이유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당황하고 배신감을 느껴서 당장 헤어지자고 말했고 그가 더 어이없다는 듯 제게 헤어질 필요가 있냐고 묻는 게 아니겠습니까? 결혼은 결혼인 거고 그는 저를 사랑한다고 했어요. 멜로드라마였던 제 장르가 갑자기 막장 드라마로 변하는 순간이었어요. 저는 그를 이해할 수 없었어요. 결혼과 사랑이 따로라고요? 평범한 사람들의 생각은 아니잖아요. 그렇게 전 그와 연락을 끊어버렸고 그 후로도 그에게 만나자는 연락이 꾸준히 왔지만 전화번호도 바꾸고 이사를 해버렸어요. 그렇게 3년의 시간이 흘러버린 겁니다. 남자를 계속 만나보고 썸이란 것도 몇 번 탔지만 연애로는 이어지지 않더라고요. 그와 보냈던 드라마 속 여주인공 같았던 순간들이 계속 저를 괴롭혀서 연애로까지 이어지지 못하고 계속 끝나버렸습니다. 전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연애를 다시 할 수 있을까요?